예, 일단 빼봤어요. 예, 근데 여기 어디 틈새가 있네요. 여기 이쪽 어딘 아닌가 싶어요. 제대로 작업해 봅니다. 깨끗이 청소부터 할게요. 맞고 매지 바까지 떼었어요. 얘가 이제 유가가 새로운 유가가 딱 들어가게끔만 만들어 놨어요. 매지 바까지 띄고 새로운 유가가 들어가게끔만 만들어 놨습니다. 이제 해야 될 게 유브이 있죠? 유브이에다가 우레탄, 우레탄 하도 한번 바르고 실리콘을 쓰고 유가를 덮으면 될 것 같아요. 잡히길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일단 막아놨어요. 하도 바르고 우레탄이에요. 이제 유가를 덮어봅니다.